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관련 영상을 원래 찍었지만은 조금 더 설명을 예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미증시 선반영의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이 강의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미증시가 5월 5일날 큰 상승을 했어요. 거의 2% 가까운 큰 상승을 했고, 5월 8일 오늘 우리 장은 어떻게 됐어요? 갭을 크게 떠서 시작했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우리 장이 갭을 크게 떠서 시작했으니까 음봉으로 무너지면서 장이 안 좋을 거라고 했죠. 그렇죠? 뭐 그런데도 매매를 할 거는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자, 오늘은 이제 먼저 미증시 선반영 원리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죠. 이것들이 무조건적으로 맞는 건 아니지만은 대부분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장이 무너질 거라고 예상을 했고, 잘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이렇게 양봉 하나씩 딱, 그어두고, 자, 미증시가 큰 상승을 했어요. 여기서부터. 근데 우리 장이 다음날 시작하죠. 근데 갭을 떠가지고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대부분 음봉으로 무너집니다. 아시겠죠? 그렇죠? 그리고 다시 한번 미증시가 큰 상승을 했는데 우리 장이 보합 근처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장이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 밑에서 미증시의 상승을 따라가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미증시가 여러분들 큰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 장이 보합에서 시작했어요. 그럼 대부분 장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미증시가 크게 하락을 했는데 우리 장이 선반영을 당해서 갭 하락에서 시작한다. 그럼 밑에서 단기적인 매물대를 지지하고 양봉으로 오르면은 장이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전체적인 여러분들 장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린 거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미증시가 큰 상승을 한 걸 우리 장이 갭 떠가지고, 예, 그렇죠? 선반영을 당한 채로 시작했죠. 그러면 이런 때는 여러분들 이제부터가 중요한 겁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한 건데, 이런 때는 여러분들 이제 우리 장이 무너질 줄 아니까는 하락 주도 테마에서 이제 매매를 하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대한제당이나 대한제당 우 같은 경우에는, 자, 대한제당 같은 경우에 오늘 3,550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해라고 했죠. 대한제당이나 대한제당 우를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왼쪽에 매물을 다 받아둔 채로 가장 강력한 매물대 단단한 지지선을 만들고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매물 받은 곳을 돌파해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가는 게 목표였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상한가 후보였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대한제당우도 그렇죠. 내려오면서 매물 다 받아뒀죠. 상한가까지 매물을 다 받아뒀고요.
그래서 그렇죠. 우리 장이 크게 하락, 미증시가 크게 상승을 했는데 우리 장이 선반영을 당해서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지면은, 그렇죠. 하락 주도 테마 혹은 수급이 몰리는 종목에게서 매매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일사료, 그렇죠. 한일사료를 오늘 어디에서 시작했어요? 이 왼쪽에 있는 양봉머리를 하나, 둘, 셋, 넷, 뭐 여러 개 많은 곳을 지지해서 오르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에서 시작한 걸 보고 우리가 매매를 해서 제가 아침부터 5,800원을 기준으로 그냥 오늘 들고 가도 된다고 했는데 좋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거의 한 여기쯤에서 6%, 5, 6%대쯤에 잡아서 23%까지 올랐으니까 굉장히 수익이 좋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중요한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도 당연한 얘기고요. 이것도 당연한 얘기인데 문제는 뭐냐? 이제부터가 중요한 겁니다. 미증시가 여러분들, 그렇죠? 예, 미증시가 크게 상승을 해서 우리 장이 선반영을 당해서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진데, 그럼 여러분들 오전에는 하락 주도 테마를 매매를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 하락 주도 테마를 오전에 큰 상승을 하고 여기서부터 큰 등락이 주어지니까, 그렇죠? 오후에 이것을 대상으로 분봉 매매를 하면 됩니다. 오후에 분봉 매매를 하면 되는데, 지금 장에서 여러분들 한 번 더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한 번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런데 지금은 여러분들 어떻게 되느냐, 얘가 이렇게 큰 상승을 하고 하락 주도 테마가 큰 상승을 하고 지지하는 척을 했다가 무너져요. 이게 왜 그렇느냐, 장이 흐르게 되면서 원래 대부분은 일반적으로는 큰 상승을 한 종목에 대해서 큰 등락이 형성됐기 때문에 여기서 분봉 매매, 여기서 등락이 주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매매를 하면 되는데, 새로운 종목, 그렇죠? 가만히 있다가 풀슛하는 종목들이 생깁니다. 여러분들 오늘 오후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만히 있다가 풀슛하는 종목들이 생겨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지수는 계속해서 음봉으로 무너지고 있고 아침에 하락 주도 테마는 큰 상승을 했다가 지지를 하고 있는데 얘들이 버티고 있을까요? 아니죠. 지수는 계속 무너지고 엄한 곳에서 다른 곳에서 갑자기 풀슛을 하는 종목이 생겨나니까 지수가 하락을 하기 위해서 이미 올랐던 종목에게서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원래라면은 이런 장에서 우리가 오후에 분봉 매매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왜냐? 등락이 좋으니까. 그런데 계속해서 제가 보니까 얘들 새로운 종목들이, 예, 그렇죠? 갑자기 뜬금없이 풀슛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아침에 대부분, 그렇죠? 대부분의 경우에는 우리 증시가 큰 하락을 할 때, 그렇죠? 하락 주도 테마를 오전에 한번 매매하고 오후에 분봉 매매를 하는데, 오후에 계속해서 풀슛을 하는 종목이 생기니까 오후에 분봉 매매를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해서, 예, 그렇죠? 오후에 분봉 매매를 안 한 겁니다. 물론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뭐, 그렇죠?
덕양산업이나 KBG 이런 거 원래 분봉 매매하는 자리라고 제가 올려드렸지만은 그냥 매매하지 말라고 했죠. 그렇죠? 예, 이런 것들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에 타점을 두고, 예, 여기 왼쪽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하는 것까지. 그렇죠? 거래가 안 터졌기 때문에. 그리고 KBG 같은 경우도 오전에 큰 상승을 했다가 지지하고 있었죠, 여러분들. 앞에 있는 매물을 받고. 그렇기 때문에 여길 기준으로 보통 매매하는 거라고 했는데 오늘은 안 했죠. 그렇죠? 왜냐? 괜히 여러분들 오전에 벌은 거 까먹을까봐 그렇습니다. 괜히 오전에 벌은 거 까먹을까봐 그런데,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죠? 지금 현재 시즌에는 우리 장이, 예, 그렇죠? 미장이 큰 상승을 한 다음에 우리 장이 큰 상승을 해서 시작한 채로 선반영을 당한 채로 시작해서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지면은 오전에는 하락 주도 테마를 하고 오후에 갑자기 엄한 종목, 그렇죠? 새로운 종목들에게서 풀슛이 나오기 시작한다면은 여기서 분봉 매매를 안 하는 게 좀 낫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지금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왜 우리가 오후에 분봉 매매를 대부분 안 하고 그냥 방관했는지에 대해서 이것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 지수는 계속해서 하락해야 되는데 새로운 종목이 풀슛을 하면서 오르니까 기존에 있던 종목, 크게 상승한 종목을 죽이면서 지수를 하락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그렇죠? 예, 또 매매, 예, 천천히 이어나가 보도록 합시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경우가 굉장히 두드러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해서라도 장황하게 설명드리는 거니까 천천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